이거 베스트 이렇게 알려주니까 좋은데요? 그냥 쇼핑하는 것 같아요. 옷 같은 거 구매할 때 이렇게 쭉 내리면 항상 리뷰 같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이 내돈내산 후기잖아요, 지금 다.
네.
이런 거 너무 좋을 것 같고. 야, 저는 여기에 저희가 올라갈 줄은 몰랐어요. 약간 뿌듯하기도 하고,
진짜 막 좀 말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네요.
네, 민망하기도 하고 뭐. 네, 오늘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저희 새로 개편된 어플이죠.
신차장 다이렉트.
어플 홈페이지 뭐 다 개편이 됐어요. 그래서 요걸 지금 오늘은 이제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저희가 자리를 마련을 했는데요. 사실 저희 신차장 다이렉트의 어떤 장점이라 할 수 있는 이 특징이 있죠.
복잡한 견적이 필요 없고요.
네.
집에서 간단하게 비대면으로 견적을 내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네. 시간의 제약을 받으실 이유도 없고 그냥 24시간 내내 간단하게 5분 내에 다 견적이 가능하시고요.
네.
이젠 아예 그냥 가격표나 카탈로그조차도 이 저희 홈페이지 안에서 다 해결이 돼요.
인터넷 쇼핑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
직관적으로 많이 바뀌게 돼서 실제 저희가 한번 만져보면서 직접 들어가서 이용해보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간단하게 짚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빠른 출고 차량도 이렇게 확인 바로 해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빠른 출고 차량인데 SUV를 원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하면
SUV만 이렇게 정렬도 가능하고요. 또 상세 조건에서 요 차종을 중복 선택도 가능하세요. SUV 소형 하시면 소형 차량과 SUV 차량이 한 번에 나오고요. 또 이것도 있잖아요. 대여료, 월 대여료, 저한테 맞는 월 대여료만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고요. 요 초기화도 그냥 뭐 일일이 다 푸실 필요 없이 오른쪽 위에 초기화 버튼 눌러주시면 초기화 쉽게 진행됩니다.
굉장히 빠르고 간단하네요.
네, 반응도 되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견적을 실제로 한번 내보죠.
네, 견적을 내면서 설명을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SUV가 좋아요.
SUV요.
좀 큰 차가 좋기 때문에.
대여료는 제가 보기에는 80만 원은 사실 좀 부담이 될 것 같아서 60만 원 해서 할게요.
아, 부담돼요. 네, 한번 검색을 해보죠. 사실 저는 이 쏘렌토가 계속 눈에 들어오거든요. 견적을 네, 내보겠습니다.
네.
여기 요런 메뉴가 생겼네요. 상세 정보랑 제원 가격표.
제원 가격표.
네.
이거 상세 정보는 눌러보니까 카탈로그를 이제 굳이 제조사 홈페이지 들어가지 않으셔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쭉 뜨네요.
네, 이렇게 카탈로그가 다 나오니까 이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인증도 바로 볼 수 있고, 배치, 시트 배치나, 상당히, 이미지도 고화질이고 괜찮은데요?
네. 굳이, 네. 네. 저는 사실 이 카탈로그나 이런 거 다운받으러 찾으러 들어가는 게 좀, 네.
맞아요. 경로를 또,
옆에 가격표도 이렇게 나오니까 그냥 뭐 옵션이나 이런 구성품들 궁금하시면 그냥 가격표 이렇게 확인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저 이거 되게 좋네요.
사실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가격표가 제일 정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바로 볼 수 있네요.
아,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연료, 디젤이죠.
디젤이죠, 뭐.
이게 되게 또 직관적으로 변한 게, 이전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넘겨가면서 설명을 했다, 이렇게 선택을 했다면 그냥 이렇게 스크롤만 내리면,
이게 굉장히 편하네요. 저는 이렇게 옆으로 넘어가는 방식보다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변경도 쉽잖아요.
네. 네.
전에 뒤로 가기.
그죠. 저는 프레스티지로 할래요.
프레스티지요?
여기 베스트 마크가 붙네요.
5인승이 아무래도.
이게 다른 고객분들이 많이 찾는 차종이 어떤가 궁금할 수 있는데, 이거 베스트 이렇게 알려주니까 좋은데요. 이거 진짜 그냥 쇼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쭉 내리면은 이제 색상. 이것도 좀 바뀌었어요.
그러게요. 아니, 요거 이 베스트 이렇게 붙어있는 거 저 너무 좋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이게 스스로의 선택을 보조해주는 기능이죠, 그죠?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 저는 음식점 가면은 처음 가는 음식점 무조건 그냥 베스트 붙어있는 거 시키거든요.
맞아요. 주인장이 자신 있다는 거죠.
네. 아, 옵션이 추가되는 거는 위에 이렇게 원화 표시가 붙어있고, 오, 되게 귀여운데 재밌네.
네.
저는 뭐 베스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플라티늄 그래파이트에 블랙 원톤.
블랙 원톤. 옵션은 그러면은 드라이버 와이즈 넣어야죠.
아, 드라이버 아이즈는 넣어야죠.
스타일?
유보 내비도 넣어야 돼요.
내비 넣어야죠.
저는 스타일까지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등급이랑 옵션 이렇게 쭉쭉 넣어서 가는 방식인데, 저희가 이제 제네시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BTO라 그래가지고 별도로 옵션을 넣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저희 신차장 다이렉트에서 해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 외에는 이제 블랙박스 저희 장착되는 그 화면 용품 나와 있고요.
네, 이런 거는 다
네, 계약 조건.
계약 조건 해가지고, 이거 너무 간단해요.
그리고 찌마기가 새로 생긴 거 아세요?
어? 아, 하트가 찌막이에요?
네, 77분이 이렇게 이 소렌토 차량을 염두에 두고 계신 거죠.
장바구니에 넣어놓은 거네요.
그쵸. 눌러보세요.
되게 좋은데요? 어?
오!
저희가 보는 동시에 <laughs> 77, 79가 됐어요.
77에서 79로 바뀌었어요.
다른 분도 보고 계신가 봐요.
오, 실시간. 그리고 쭉 내렸을 때 내 선택이 주변의 선택하고 비슷하면 사실 더 힘을 받잖아요.
네.
후기도 있어요.
이게 옷 같은 거 구매할 때 이렇게 쭉 내리면 항상 리뷰 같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이 고객 후기가 이 내돈내산 후기잖아요. 지금 다.
그쵸.
<laughs> 이 내돈내산 후기가 다 올라와요.
<laughs> 네.
올라와가지고 이 차량이 뭐 어떻다, 뭐 조금 아쉬운 점은 요렇다, 뭐 이런 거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 너무 좋을 것 같고.
네.
아! 요것도 나와요. 아까 저희가 신차장 매거진에서 저희 영상 보고 있었는데 관련된 영상이 ASMR이 나오네요.
ASMR이 나오네요.
요것도 좋은 것 같죠? 특가가 있으면 숨기지 않고 다 보여드립니다. 고객님들 조금 더 저렴하게 만나보시라고 이렇게, 네, 특가 차종들.
인기 옵션 7일 배송 이렇게 돼 있네요.
네.
견적 결과 한번 확인해 주시죠.
네, 이래서 그냥 견적 결과 보시면 이렇게 대여료랑 차량가 나오고 밑에 이렇게 내 차량의 정보, 내가 넣은 옵션들, 계약 정보 이런 거 다 나오는데, 저는 이 부분도 되게 편리한 것 같더라고요.
네.
모델 옵션 변경 요거 메뉴 한번 누르면 바로 다시 이전 화면 돌아가서 여기서 다시 또 견적 수정이 가능하시니까 네, 이 부분도 엄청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만족하셨다 하시면
아니면 무서류 심사를 통해서 간단하게 이제 집에서 빠른 시간으로 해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네.
차량을 진짜 계약할 수 있는지 그 여부 확인 직접 해보실 수 있고요.
네.
쭉 내리다 보시면 아까 후기 말씀드렸는데 같은 차량 견적 내기도 있어요. 이 후기를 읽어보고 같은 차량 견적 내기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그 차량으로 저희가 쏘렌토 하이브리드 견적 내게끔 그 옵션도 똑같이 따라 들어갑니다.
그렇네요.
네. 그래서 견적 결과 확인 그냥 바로 누르시면 또 바로 또 확인. 그리고 저희 보관함에 가시면은 차량 견적을 내셨던 게 보관돼 있어요. 그 장바구니에 미리 넣어놓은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하시고 이제 비교해 보실 수 있으시거든요.
또 이게 많이 내다 보면 헷갈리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모아두고 보는 게 구매하실 때 훨씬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견적은 되게 지금 간단하게 내봤고요.
네.
또 소개할 몇 가지 기능이 있잖아요.
아, 그럼요. 커뮤니티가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 뭐 고민 상담을 해주는 글이 올라올 뿐만 아니라 고객 후기, 저희 영상에 나왔던 신차장 매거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네.
저희가 고객 후기를 쭉 보면은 실제 차량 사진도 있고요. 리뷰를 달아주셨어요. 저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읽어주세요.
내돈내산 후기예요. 내돈내산 후기.
네.
신차장을 선택한 이유라는 리뷰예요. 출장으로 인해 급하게 차가 필요하게 되어 대리점을 돌아다녀 봤지만 연말이라 물량이 없다. 이런 차는 어떠냐 등의 딜러가 원하는 차를 고르게 유도한 듯한 느낌과 출고까지 최소 한 달에서 4달까지 걸린다는 말에 좌절하던 도중 제 사정을 알고 계신 아버지가 신차장이라는 것도 있더라 라고 추천해 주셔서 알아보기 시작했었음. 신차장 어플, 네, 음슴체네요.
음슴체네요.
요즘 또 많이들 쓰시니까.
네.
신차장 어플을 통해 일주일 만에 출고가 가능한 차량이 있고 차량과 옵션의 종류가 다양했다는 점, 보험과 세금을 추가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수리에 있어서 경제적 이득 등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 이것으로 차를 사야겠다는 확신을 가지셨다고. 이렇게 이제 리뷰들을 보면서 참고도 해볼 수 있고,
그리고 후기 쓰시면은 L포인트도 저희가 지급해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L포인트 거의 현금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일반 후기 그냥 남기시기만 해도 3000포인트, 포토 후기 5000, 그 다음 베스트 되시면 10,000포인트. 그 다음에 이 고민 상담소가 재밌어요.
고민 상담소가 또 있어요.
지금 저희 고민 상담소에 보시면은
저희가 조회수로 지금 정리를 했는데 1등이 친환경차 뭐가 좋을까요?
친환경차.
고민되죠.
하이브리드 차량을 렌탈해 보려고 해요. 연비와 환경을 고려하시고 계셔서 니로와 코나.
야, 이게 이렇게 차량 배틀로 투표가 첨부가 되네요. 선배님은 어떤 차를 추천하시겠어요? 니로 스페셜 특가랑 코나.
전부 니로죠.
저희가 투표를 해볼까요?
<laughs> 네. 투표 완료됐어요. 오, 바로 반영돼요. 댓글도 바로 달아주셨는데 니로가 공간이나 연비가 더 좋은 듯요. 디자인은 사바사라지만 이번 디자인은 확실하게 제 취향은 아님.
야, 이거 되게 좋네요. 사실 되게 고민할 때 조언을 구할 때가 마땅치 않거든요, 사실. 이렇게 딱 결과가 이 정도 나오면 누구여도 니로를 하지 않을까요?
괜찮네요.
이렇게 지금 또 글을 남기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요것도 이벤트가 있잖아요.
재밌는데요? 그쵸. 댓글 게시글 작성해 주시면 또 100포인트 L포인트로 나가게 되고요. 댓글, 그 다음 배틀 투표 하시는 것도 20포인트씩.
네. 요거 로너분들이 한번 직접 사용해 보시고 아, 야, 요거 진짜 편리해졌더라 싶은 걸 또 올려주시면
네. 네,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많이 힘들고 집에 계시는 시간이 늘 텐데 신차장 다이렉트로 쉽게 견적 내보시고 비대면으로 안전하게 차량 견적 어떤 차량 궁금하시는 거 많으시잖아요.
네.
쉽게 해보실 수 있습니다.
심심하면 커뮤니티 보면서 반응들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네, L포인트도 적립 받으시고요.
또 신차장 매거진에 저희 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뭐 유튜브 아니더라도.
네,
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